오늘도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함께해서 우리 모두를 든든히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권위 아래서 생활하게 됩니다. 먼저는 부모의 권위 아래에 있게 되죠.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바르게 자라가도록 양육하고 이끌어줍니다. 또 학교를 가면서부터는 선생님의 권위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도 직장에서 상사들의 권위 아래에 있게 되죠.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또 우리는 정치적 지도자들의 권위 아래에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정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이처럼 권위를 떠나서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권위는 가까이에 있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문제이죠. 어떤 경우에는 잘못된 권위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잘못된 선생님의 권위, 잘못된 부모의 권위는 한 사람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기도 하죠. 또 잘못된 정치가들의 권위는 한 민족과 나라를 아주 고통스럽게 하기도 합니다. 한국은 갑질 논란이 있는데요. 이것은 권위의 잘못된 사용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권위가 무엇입니까? 권위는 다른 사람을 통솔해서 이끄는 힘이라고 사전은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위는 반드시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떤 권위는요, 자연스럽게 주어진 권위가 있습니다. 바로 부모의 권위죠. 부모는 아이를 낳는 순간 그 아이에게 권위를 갖게 됩니다. 또 지위로 인해서 권위가 갖게 된, 권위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그렇죠. 가르치고 지도하는 아이들이 존재하는 순간 선생님들은 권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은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학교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도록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또 어떤 권위는 선거 등에 의해서 선출되어 위임되기도 합니다. 시장, 주지사, 상원, 하원 의원, 그리고 대통령 등은 모두가 선거에 의해 국민이 뽑고 그들에게 권위를 주어 일하게 하는 것이죠. 한국에도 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요. 어떤 대통령이 뽑히냐, 뽑히냐에 따라 국운이 걸려있다, 나라의 운명이 달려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권위에 대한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도 권위에 관한 것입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어 쫓으시고 성전의 본래 목적과 본질을 되찾으시고자 하셨던 예수님은 성전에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때 그곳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절이죠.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도록 권위를 주지 않았는데 왜 지금 이렇게 가르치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 온 것인지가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의 대답에 꼬투리를 잡아서 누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누가 더 큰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늘 예수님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말씀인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했다라고 했죠. 저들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칭송을 받고 기대를 받는 것이 불편하고 못마땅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는 것은 성전을 관리하는 자신들의 권위를 침범하는 것이고 또 자신들의 허락도 없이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이 자신들에 대한 도전으로 여겼던 것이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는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대답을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역으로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 절인데요. 요한의 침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라고 물으셨지요. 여러분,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침례 요한을 따랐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에는요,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을 이렇게 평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라고 하셨지요. 당시 침례 요한은 신앙과 경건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상당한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사백 년이라는 구약과 신약 사이에 영적 암흑기를 깨고 요한이 외치는 메시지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게 만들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한의 침례를 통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죠. 그리고 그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하고 따랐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헤롯 왕의 생일잔치에서 그의 아내 헤로디아의 계략으로 말미암아 허망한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요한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질문을 남겨주었습니다. 요한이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가 맞는 것일까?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그렇게 허망하게 죽을 수 있는 것인가? 한편으로는 만약 요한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라면 그렇다면 그가 베푼 침례는 그럼 거짓이란 말인가? 이런 질문을 갖게 만들었죠. 이러한 여러 가지 의문들 속에 누구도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답을 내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역 질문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도 섣불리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를 본문이 기록하고 있죠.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꼬투리 잡아서 곤경에 빠뜨리려고 한 종교 지도자들의 계략을 간파하신 예수님은 오히려 질문을 통해서 저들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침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라 하면 그를 왜 믿지 않느냐고 사람들이 할 것이라고 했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침례 요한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또 요한의 권위가 사람들에게서 온 것이라고 하면 요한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반발로 인해서 돌을 맞게 될 것이 분명해 보였기에 지도자들이 할 수 있는 답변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면 침례 요한의 권위가 어디서 온 것인지 자기들도 모르겠다라고 답을 했지요. 얼마나 초라한 모습입니까? 대제사장, 서기관, 당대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상당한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진 그 권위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와서 그 권위를 핑계 삼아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했는데 궁색하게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도 모르겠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정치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아무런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오히려 잘못 말하면 자신들에게 닥치게 될 피해와 손해만을 염려한 채 비겁하게 당장 자신들에게 닥친 상황만 모면하려고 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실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가 얼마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것인가를 여실히 성전에 모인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고 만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마치 자신들의 소유인 것 마냥 성전의 제도를 만들어서 또 로마의 정치 권력을 등에, 등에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 입맛에 맞게 해석하면서 누리는 권위의 실체가 드러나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침례 요한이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결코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구하고 자신은 작은 자로 여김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가르치셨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낫게 하셨던 권위, 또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만들었던 그 권위, 그러나 그러한 권위로 자신만의 세력을 만들지 않고 사람들을 선동하지 않고 한 영혼을 살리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데 헌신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최고의 목적으로 삼고 자신의 삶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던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권위입니다. 욕심에 눈이 멀고 세상에 눈이 멀면 아무리 큰 권위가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권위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 권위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 마음 안에 모셔드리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받아 우리의 삶이 진리 안에 바르게 세워져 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권위를 예수님의 본을 따라 바르게 사용해서 우리의 이웃과 주변을 유익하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도록 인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